에서 부활했으니, 아, 할렐루야. 만민 찬송하여라, 아, 할렐루야. 천사들이 즐거워, 아, 할렐루야. 기쁜 찬송 부르네. 할렐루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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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속하신 주 예수 할렐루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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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한 싸움이었네 할렐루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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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망관세게 늘려셨네 아할렐루야 아, 우덤권세 인주 아할렐루야 아, 왕의 왕이 되셨네 아할렐루야 아, 높은 이름 세상에 반포하여라 할렐루야 아, 아, 길과 진리 되신주 할렐루야 아, 아, 우리 부활하겠네 할렐루야 아, 아, 부활 생명 되신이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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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eluia, we're in